아니 치치로 원크소울을 왜 하고 있는데. 아니 미치겠네 이 사람들 진짜. 잠깐만. 내가 아는 그 가침자님인가? 이거 아시나요 여러분? 디스코드에 게임을 15분 동안 방송하면 게임 인게임 재화를 준다 그러길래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 디코방을 파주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디스코드로 원신을 보여주시면 됩니다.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이 난 그냥 여러 군데 들어가서 다 볼 건데 굳이 막 억지로 어그로 끌려고 그런 거 안 해도 돼? 알겠지? 자, 갑니다. <laughs> 띠롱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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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롱. 이거 어떻게 들어오는 속도 개빨라. 뭐야. <laughs> 라이브가 하나씩 켜지고 있어. <laughs> 아 재밌다. 재밌겠다 이거. 자 그러면 한 번씩 한번 봐볼까? 오, 저 여기는 침례자를 잡고 있어. 여기는 이제 나타 탐사 중이구나. 스토리 보고 있네? 이나즈마? 콘다마을 가는 이게 뭐더라? 아! 남행자다. <laughs> 그리고 바람이야. 야, 아니 이거 스토리 보고 있는데 이거 진짜 스트레스 받겠다 뉴비들. 계속 띠롱 띠롱 이러는 거. 와우! 루미네 수영복 최고다! 키야! 여긴 또 뭐야?
やむを得ない時が訪れるまで何も明かす気はないのだろう。
일본어다.
それってどんな状況だよ。
너나 좋겠다요. 그 매니저님 혹시 그 디코 들어와가지고 몇 명인지 좀 세주실래요? 98명으로 뜬다고? 거의 100명이네. 와씨, 100명이 지금 여기 디코방에 들어와서 라이브 키고 있는 거야? <laughs> 여러분 보셨습니까? 100명이 방송 화면을 공유할 수 있는 방송. <laughs> 폰타임 때 들어온 뉴비인가 보다. <laughs> 아니 왜 카치나 1을 뽑아놓고 카치나로. <laughs> 뉴비야, 그 눌러놓고 어디가? 뉴비야, 아까 저거 뭐하러 눌렀어 그러면. 아니 <laughs> 어디까지? 아니 저거 하려고. 아니 미치겠네 진짜. 아, 너무 귀여워. 이거 어떻게 하는지 쉽지? 저기까지 날라. 저 앞에 있잖아. 저 앞에 나무가 저 앞에. 아니 거기 그래 그거. 그치? 그거 묶고? 그래 그러고 가는 거야. 이 나무가 없어서 저 멀리까지 갔다 온 거야? 오, good. 잘했다. <laughs> 아 미치겠다 진짜 뉴비들. 뚠뚠뚠뚠뚠뚠뚠. 오, 수메르다. 와, 59레벨 수메르 탐사한다고? 너무 상향된 거 아닙니까 여러분? 아니 59레벨 지금.
<laughs> 아니 활개를 뭐하러 들었어 그럼? 선계? 어? 네? 야, 나 들어왔다고 가차 하지 마, 이씨! 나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얘들아 일부러 가차 안 해도 돼. <laughs> 아니 퍼포먼스 보여주지 말라고 그냥 평상시 원신을 해. 아니 치치로 원크소울을 왜 하고 있는데. 아니 미치겠네 이 사람들 진짜. 음식도 599개 들고 가서 치치로 잡는 거 너무 변태 같은 거 아니에요? 그거 언제 다 잡으려고. 제가 한 3분 정도 보고 다시 올게요. 잡고 계세요. 아니 여기 근데 여러분 와 웅냐 으악 으아 이거 <laughs> 뭐야? 왜 자기 이름을 안 쓰는 거야? 닉네임을 써. 뭔가 보여줄 건 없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이제 사람들이 하나둘씩 어그로 끌기 시작해서 이제 62만? 선생님? 이게 지금 무슨 일이야? <laughs> 이거 뭐하러 켜놓고 갔어? 안 키고 가면 되잖아. 5시 5분에 다시 와보죠. 오는지 안 오는지? 알았어. 좀 이따가 두고 본다. <laughs> 아니 방망장 이름을 버로지야. 아 저거 해달라고 오라고 하는 거네. 진짜. 아니 디코 탐방하다가 진짜 하트도 해주고 앉았네. 자 됐지, 나 나간다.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. 뭐래 영원히 안 먹을 거야. 그냥 빨리 먹어. 이씨. 이거 왜 이러고 있는데 이거 선생님? <laughs> 이거 뭔 화면이에요? 이거 왜 안 먹고 아니 왜 안 먹냐고! <laughs> 안 먹을 거지롱 이거. 아 고통받을 것 같아. 딴 데 볼래. <laughs> 아니 진짜. 아 진짜 미치겠네. 먹어! F키 눌러서 빨리. 아니 이 사람들 나 일부러 고통 주려고 본 거 아니냐? <laughs> 야, 니네들 점점 닉네임으로 <laughs> 어그로 끄지 말라고. 와, 저 사람이 하니까 나도 해야지 하지 말란 말이야. 에잇, 은유님의 시선 끌기. <laughs> 이렇게 안 하면 류은유가 봐주지 않는 거야. 왜 이러고 있는 거야? 우리 라이오슬리 형 잘생겼죠? <laughs> 아까 그래서 그분 왔냐고요? 궁금한데? 나도 다시 볼까? <laughs> 아직 2분 남았거든요? 좀 이따가 다시 와보죠. 아니 치치로 라이덴 잡더니 왜 그만뒀어? <laughs> 아, 치치한테 줬던 거 다시 돌려주시네. 그리고 그 친구는 1레벨인데요. 다크소울 하지 말라고 원시로! 어, 잠깐만. 내가 아는 그 갇힘자님인가? 어디에 갇혔어? 아! <laughs> 아, 근데 그분이 맞는 것 같은 게, 그 가침자님 그때 인터뷰했을 때 한 캐릭터로 뭐 보스 잡기 이런 거 되게 좋아한다고 하셨던 거가 기억이 나서 맞는 것 같아. 이제 고인물이 되었구나. 화이팅. <laughs> 야, 여기는 왜 명조하고 있냐? <laughs> 아니, 원신 지금 라이브 보너스 하라고 깔아준 거잖아. <laughs> 아이씨. 야! 니네 그 원신 안 하는 애들 좀 나가라. <laughs> 그리고 오른쪽 아래 윈도우 정품 인증 좀 해라. <laughs> 정품 인증을 왜 안 해놔가지고 오른쪽에 아래에 계속 뜨잖아. 아니, 씨, 미치겠네, 진짜. 무슨 호요버스 게임 총집합이냐고. 아이씨, 진짜 돌겠네. 아니, 니케는 뭐야? 이건 또 뭐야? 세키로 뭐냐고. 얘들아, 이제는 뭐 자기가 하는 게임 다 키로 오니? 이제는 쿠팡이야? 이제 하다 하다 쿠팡도 보고 있네. 아니. <laughs> 아니, 나 10시까지 할 거야. 뭘 밥을 먹으러 가. 나 이거 밥 폭파할 거야. 이거 디코방 폭파할 거라고. 그래서 10시 5분자 왔는지 보자고요. 왔니? 왔구나. 아니, 진짜 10시 5분에 왔네. 왜 진짜 10시 5분에 온 거야? 뭐야? 자, 여러분 이제 그만 디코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 나가세요, 이제. 다 나가세요. 다음에 혹시라도 이런 거 또 나오면 그때 또 해볼게요. 그때는 얼마나 다이나믹한 분들이 나올지 궁금하긴 하네요.